국가혁명배당금당의 허경영 후보자 공약 발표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가혁명당 대표 허경영 비례번호 16번입니다. 군소 후보들에게 방송 토론회를 기회를 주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MBC, KBS 방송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심각한 코로나 경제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국가혁명배당금당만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18세부터 한 사람당 돌아갈 때까지 매월 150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꼭 드리겠습니다. 둘째, 18세부터 한 사람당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2년치 급료에 해당하는 1억 원을 지불하겠습니다. 셋째, 결혼 시 1억 원, 주택자금 2억 원, 3억 원을 드리며, 넷째, 출산 시 5천만 원 지원으로 저출산을 해결하겠습니다. 다섯째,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줄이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여 연간 1조 8천억의 국회의원과 그 보좌관의 월급을 국민배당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자체를 모두 해체하여 지자체 전체 급료 1조 7천억을 국민배당금으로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여섯째, 상속세를 폐지하여 토종 한국 기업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징병제를 모병제로 전환하고 군인들에게는 200만 원의 월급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결혼하지 않은 미혼들에게는 연애수당을 매월 20만 원씩을 지급하여 결혼을 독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혁명배당금당의 허경영 후보자 마무리 발언하십시오.
국가혁명배당금당은 257명의 국회의원 후보를 이번에 냈습니다. 국회의원이 없다는 이유로 군소정당 후보들하고 토론을 하고 있는데 이 젊은 많은 이 후보들의 말씀을 귀담아 듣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선거에서 기호 16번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찍어주시면 일단 국회에 들어가서 6월 달부터 코로나 긴급자금 1억씩을 여러분의 통장에 넣어드리겠습니다. 돈은 일단 바꿔보면 됩니다. 파이는 늘리면은 대한민국의 경제는 늘어납니다. 돈을 풀면 경제가 늘어나는데도 돈을 풀면 인플레가 생긴다는 그런 몰지각한 경제인들은 아직 서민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 모릅니다. 세계 자살 1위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반드시 국회에 들어가서 151명을 가지고 국가혁명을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